일자 유지시켜주고 뒤로 갈 때도 똑같이 일자 유지시켜주고 왼쪽으로 올라올 때도 똑같이 일자 유지시켜서 어깨가 삐뚤어지지 않게 신경 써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러면 이 주의사항들 지키면서루틴 한번 나가보세요. 네. 처음에 아까랑 똑같이 A 카운트 앞으로 먼저 칠 거예요. 7, 8 1, 2, 3, 4 5, 6, 7 뒤로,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, 세븐. 포 카운트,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, 시, 세븐. 카운트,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, 시, 세븐. 원 카운트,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, 시, 세븐. 에잇, 하고 나서. 3, 4, 5, 6, 7, 8, 1, ほら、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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ほ 부드럽게 몸의 모든 관절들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내려가는 게 웨이브거든요 그래서 단계를 나눠는 거지만 나중에 이 단계가 습득이 되고 나면 이 단계들을 연결해서 물 흐르듯이 할수 있어야 웨이브가 완성된 거라고 할수 있습니다 네? 일단 팔한번쭉 뻗어볼까요? 근데 완전히 뻗는 게 아니라 살짝 꾸부려서 뻗어볼까요? 팔 구부리면 살짝 젖요 그렇죠 여기서 처음에 손가락 원 1번 그다음에 2번 해서 뱀 머리처럼 손을 만들어 이렇게 지안 되시면 니 하고 이거를 그대로 내가 손목을 꺾어볼게요. 음. 이때 손이 막 꺾이거나 아니면 뭐 안으로 들어갈거나 이러지 말고 그냥 딱 일자 최대한 만들어서 음, 킨그 <laughs> 다음에 팔꿈치를 위로 들거요. 이렇게 손목을 들어서 팔꿈치를 들고 오안 보여? 안돼 안돼 내 팔만 하 아. 있어. <laughs>

see sí. 들어가는 느낌을 조금 네, 네, 살리는 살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스, 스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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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느낌. 네. S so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아, 아, 시만요 아, 추워요. 아, 추요 여기만 죽으면 안 돼. 내가 여기 서서.. 하우스는 이제 다운, 그 다음에 업 하는 것도 있고 오늘 추가로 락이라고 해서 앞으로 이렇게 프론트 리듬을 같이 배워볼 거예요. 네? 니다 스스로 이렇게 리듬을 타는건데 딱 이렇게 친구들 봤을때 다운 했을때 약간 약간 골룸마냥 이렇게 어깨 많이 두고 있어야 돼요 <laughs> 이렇게 많이 이렇게 <laughs> 와, 약간 약간 이렇게 선같은거 있으면 여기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하면은 약간 S자가 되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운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업! 업할 때는 다 업! 약간 가슴을 들어오시고 그리고 이거 팁인데 업할때그 무릎을 너무 쫙펴지 마세요 이러면 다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펴서